네, 안녕하세요. 광고 퍼포먼스 2팀 홍승택입니다. 그동안 이제 이전 시간에서 첫 번째로 GTM에서 컨테이너를 생성을 하고 GA4 계정을 만들고 그리고 GTM과 GA4를 연동하는 작업까지 순조롭게 완료가 되었다면 이번 시간에는 그동안 저희가 진행했었던 이러한 작업들을 토대로 기본적인 전환값이나 이벤트 등을 좀 본격적으로 설치를 해서 추적하는 방법을 좀 알아보고자 합니다. 그 전에 저희가 이 전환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조금 상세하게 알고서 진행을 하면은 좀 더 수월하게 이벤트 설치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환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조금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전환, 이 컨버전이라고 불리는 이 단어는 광고에서 정말 중요한 단어 중에 하나입니다. 이거를 정말 간단히 말하자면 광고주가 광고를 하면서 원하는 방문자의 행동이라고 딱 정의를 할 수 있는데요. 저희가 광고를 세팅을 하고 광고를 통해서 유입될 랜딩 페이지라는 거를 이제 설정을 하면은 소비자들이 광고를 통해서 해당 페이지로 이제 유입이 되겠죠. 이러한 유입 이후에 방문자들이 어떠한 행동을 해야 내 광고 목표 KPI를 달성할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해보셔야 하는데 이런 걸 이제 전환 목표라고 합니다. 구체적으로 내가 이 광고를 통해서 얻고자 하는 목표 등의 수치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게 이제 무조건 구매나 뭐 결제가 이루어져야 전환이라고 할 수 있는 건 아니겠죠. 우리가 이제 쇼핑몰을 운영을 한다면 그 쇼핑몰에서 판매하는 상품이 결제가 되어야 구매 전환으로 이제 이루어지고 이제 이거를 이제 목표값으로 잡을 수도 있겠지만, 장바구니에 상품을 담는 횟수를 뭐 전환 이벤트로 잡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구매 이전에 회원가입 수를 먼저 전환으로 측정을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쇼핑몰 같은 경우는 꼭 결제가 아니더라도 뭐 결제나 뭐 장바구니, 회원가입 등을 이제 전환 목표로 삼을 수가 있겠죠. 보통 이런 커머스 업종 이외에 또 예를 들자면은 뭐 분양 광고나 뭐 병원 광고, 뭐 보험 광고의 경우는 보통 오프라인으로 현장 결제가 많이 이루어지죠. 온라인으로 보통 결제가 잘 안 이루어지잖아요. 그래서 보통 이런 업체에서는 구매 전환보다는 뭐 전화 상담이나 문의 등을 남기게끔 하는 이런 전환 이벤트를 체크를 하곤 하는데요. 이제 해당 웹사이트에 이제 문의를 원하는 사람이 그 자신의 이름이나 뭐 연락처, 정보 등을 해당 웹사이트에 남기면은 해당 업체에서 그 해당 DB 정보를 토대로 가망 고객을 실제 유의미한 고객으로 만들어서 결국에는 회사의 영업이익을 향상시키는 뭐 그런 DB 광고도 이제 진행이 가능하죠.
이 외에도 뭐 예를 들어서 공익 광고나 뭐 캠페인과 같은 좀 그런 광고의 경우 매출이나 상담 문의를 광고 목표로 잡기보다는 단순히 해당 광고를 많은 사람들에게 노출을 시켜서 정보를 알리는 용으로도 전환을 측정하는가 하면은, 이제 보통 앱 광고 같은 경우는 이런 앱 설치를 전환 목표로 잡고서 진행을 할 수도 있고, 뭐 SNS 광고의 경우 뭐 페이지의 뭐 좋아요나 팔로우 수와 같은 참여도 증대와 같은 목표를 잡고서 전환을 측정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전환 목표를 먼저 설정을 한 이후에 다음 과정들을 진행을 하면 되는데, 자, 어떤 것들을 한번 좀 체크를 해봐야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계속 말씀드렸던 우리 광고의 전환 목표를 설정을 해야 됩니다. 이게 구매인지 뭐 트래픽인지 DB 문의를 받는 건지, 그리고 그 후에 구매는 뭐 ROAS 몇 퍼센트 이상을 달성해야 뭐 뺄 거 다 빼고 영업이익이 발생이 되는지, DB 문의를 받는다면 목표로 하는 DB당 단가는 얼마로 할 건지, 이 부분을 먼저 설정을 하고 광고를 집행해 주셔야 합니다. 이게 보통 광고주님들 보면은 뭐 그냥 광고 뿌려서 매출 많이 나오면 좋은 거지 뭐 목표가 뭐 별거 있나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이거는 진짜 목표 없이 배를 타고 바다를 항해하는 것과 똑같은 개념이기 때문에 광고를 집행하시기 전에 명확한 광고 목표 하에 광고 집행을 해 주셔야 됩니다. 이 부분 꼭 숙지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광고 목표가 설정이 되었다면 측정하고자 하는 전환 데이터는 어떤 지표인지 설정을 해 주셔야 되는데, 뭐 page view를 전환으로 잡을 건지, 클릭을 잡을 건지, 스크롤 뎁스를 목표로 잡을 건지, 목표값을 어떤 것으로 잡을지를 생각을 해 주셔야 됩니다. 이게 이제 쇼핑몰 같은 경우는 뭐 매출액이나 구매 전환 수 같은 경우는 이제 향상된 전자상거래라는 부분을 설치를 해 주셔야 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좀 개발 영역에 도움을 많이 받아야 하기 때문에 개인이 설치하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외부 업체나 좀 프리랜서 등에게 맡기는 것을 조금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럼 이제 전환 설정까지 완료를 했으면 이제 데이터 유입 추적을 위한 스크립트를 설치를 해야겠죠. 이게 또 여기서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 게, 이게 몇몇 광고주님들의 실제 사례이기도 한데요. 실컷 목표 설정하고 전환 목표까지 다 설정해놨더니 근데 우리 스마트 스토어인데요? 아니면은 뭐 스크립트 설치 관련해서 여쭤봤더니 웹페이지 관리자가 연락 두절이라서 스크립트 설치가 안 되는데요 하고 좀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았는데, 일단은 그 랜딩 페이지를 꼭 확인해 주셔야 되는 게, 일단 스마트 스토어의 경우는 스크립트 삽입이 어렵습니다. 뭐 이런 네이버의 스마트 스토어뿐만 아니라 뭐 추가적으로 카카오 뭐 오픈 채팅, 유튜브 채널 등으로 좀 자체적으로 소스를 만질 수 없는 플랫폼의 경우 이러한 스크립트 작업이 어렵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은 먼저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전환 추적에 필요한 완료 페이지는 구축이 되었는가를 확인을 해 주셔야 되는데, 완료 페이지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이제 여기를 보시면 됩니다. 보통 이제 저희가 이 구글 애널리틱스에서 전환을 추적하는 방법은 완료 페이지가 있는 경우와 없는 경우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이 향상된 전자상거래를 배제를 하고 진행을 한다고 이제 가정을 했을 때, 뭐 예를 들어서 우리는 구매 전환을 목표로 잡고서 데이터를 확인을 할 거야 라고 봤을 때 이거를 어떻게 측정을 할까 생각을 좀 해봐야 됩니다. 사용자가 구매를 했고 구매가 완료되었습니다 라는 이제 구매 완료 페이지가 따로 있다면 이 페이지는 구매를 완료한 사람들한테만 이제 보이겠죠. 그렇다면 이 해당 이 페이지가 이제 fired 되었을 때 이 구매 전환을 카운팅을 하면은 이제 구매 건수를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회원 가입도 이제 마찬가지입니다. 이 위와 같이 여기 보시면 회원 가입 이제 신청 완료가 이제 뜨는데 이러한 좀 고유의 완료 페이지가 있다면 회원 가입이 완료되었을 때만 이제 이 페이지가 이제 뜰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러한 page view를 토대로 해서 회원 가입 전환수를 체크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럼 반대로 만약에 완료 페이지가 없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제 간혹 가다가 이제 회원 가입을 했는데 이렇게 뭐 고유의 팝업 뭐 완료 페이지가 뜨는 게 아니라 그냥 팝업 창으로 회원 가입 완료 라고만 이제 안내가 나오고 뭐 별도의 고유 완료 페이지가 없다면은 이럴 때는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제 클릭 이벤트로 전환을 잡아야 됩니다. 이제 회원가입 신청 버튼을 클릭을 했을 때 아니면은 뭐 구매하기 버튼을 클릭을 했을 때를 이제 전환 이벤트로 잡고서 데이터를 수집을 해야 되는데, 이게 가장 큰 문제는 이렇게 전환을 체크를 하면은 정확도가 상당히 떨어진다는 가장 큰 단점이 있습니다. 이 회원가입을 하려다가 취소하고 잠깐만 다시 해야지, 그리고 다시 클릭을 했을 때도 전환으로 이게 체크가 돼요. 그래서 회원가입 버튼을 클릭을 하고 취소했다가 또 다시 클릭을 하면은 이제 전환이 이제 2로 찍히게 되는 거죠. 실제 회원가입 수는 그래서 한 번에 회원가입을 했더라도 이게 전환수 데이터로 잡힐 때는 회원 뭐 그 목표값이 뭐 2, 3, 4 이렇게 중복으로 체크가 될 수 있다는 점이죠. 그래서 이렇게 클릭 이벤트로 전환을 측정을 할 땐 정확하지 않을 수 있다는 점 확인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설치하기 전에 이런 좀 전환의 정의에 대해서 좀 가볍게 알아봤는데, 다음 시간에는 이제 완료 페이지가 있는 경우와 없는 경우 좀 두 파트로 나누어서 GTM 내에서 이벤트 값을 어떻게 잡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광고 퍼포먼스 2팀 홍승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AMPM 글로벌을 더 알고 싶나요? 저희 AMPM 글로벌은 훌륭한 마케터님들과 언제나 광고주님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확한 데이터 분석은 물론 1대1 맞춤 컨설팅을 통해 광고주님의 사업 성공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서 AMPM 글로벌을 검색 또는 마케팅 인사이드를 통해서 수많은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래 링크 혹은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디지털 온라인 광고는 언제나 AMPM 글로벌과 함께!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